예, 여기는 올림픽 공원 장미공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장미를 찍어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서, 말하자면 유튜브에다 올려 가지고 이렇게 여기 녹음되는 것을 텍스트화 해 가지고 같이 겸해서 게시판에 올릴까 합니다. 야, 꽃이 참 잘 피었어요. 요 장미공원이 이렇게 생겼다, 요런 말씀이야. 아, 이 꽃, 이건 아마 지는데, 먼저 꽃이 참 좋았었는데, 이 꽃은 아직 있고, 아직도 그러죠. 그냥저냥 볼만해. 아직도 그냥저냥 볼만하다, 이런 말씀이야. 이렇게 꽃이 만발했어, 전부 다. 꽃이 이제 시들어가는 중이야. 꽃이 시들어가는 중이야. 요 꽃이 여기 잘 달려있어. 이것도 붉은 장미, 나비도 요 날라다니네. 나비도 날라다니고, 이 꽃이 요 하우스처럼 해놓는 철 파이프에 붙어있는 꽃이 더 멋있잖아, 이것도. 멋있는 꽃이 피었다, 이런 말씀이야. 그래서 이렇게 자꾸 말하면서 이 카메라를 찍고 있는 거야. 그래야지 이제 글이 말하자면 텍스트가 끊어짐이 없이 말하자면은 녹음이 된다, 이런 뜻이야. 하늘엔 구름이 잔뜩 껴서 저 아파트들, 이런 아파트도 막 찍힌다고. 그럼 밤으로 등이 불이 들어오는 거거든. 요렇게 작은 꽃들이 더 이뻐요. 작은 꽃들이 이쁘게 생겼다, 이런 말씀이야.
이렇게도 찍고 저렇게도 찍고 이렇게도 찍고 막 찍어요. 장미 종류도 여러 가지요. 뭐 한 가지 종류가 아니야. 뭐 각 이렇게 화단마다 다 틀려 꽃이. 이런 화단마다 다 꽃이 틀리다고. 이 꽃이 이렇게 말하자면 이 꽃이 이거 많이 떨어졌네. 이제는 꽃이. 이 꽃이 이건 커. 이런 거 저런 건 꽃이 크다고 아주. 이거 꽃이 크고. 예. 아, 차도 막 가네. 예, 신호등 받고 차. 나비가 저렇게 펄펄펄펄펄 날아. 저렇게 나비가. 노란 장미도 좋고. 이런 잎사귀가 요렇게 분홍 핑크색으로 피는 거. 저기 있는 저거, 저짝에 있는 거 저거 제일 꽃이 좋은 모습이야. 이렇게 말벌도 날아다니네. 아이고, 말벌 쏙 가고 겁나네요. 장수 말벌이야, 장수 말. 이 정도로 찍으면 많이 찍었어, 이제. 이렇게 찍어가지고, 여기서 이제 내가 오디오 변환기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, 음성 녹음을 MP3로 빼내 가지고, 다시 그것을 클로바 노트에 넣어 가지고 텍스트를 해본다, 이런 말씀이야. 그래가지고 이 꽃 찍은 것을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다시 게시판으로 이동을 하면은 글하고 이렇게 텍스트 내가 말한 거 하고 녹음하고 꽃하고 같이 볼 수가 있다, 이런 말씀이야. 아, 이거 꽃 참 이쁘잖아, 이거. 이 빨간 꽃이 이게 상당히 이쁜 꽃이야. 저기 이쁘잖아. 아, 요거 제 봉우리가 제일 좋구나. 예. 이, 요 한 바퀴 돌아보니 저 위에는 노란 코스모스가 있어. 노란 코스모스 있는 데 가서도 찍어야지 이제.
이래 이렇게 이쁘지? 내가 카메라를 찍을 줄 몰라서 막 이거 천천히 찍어야 되는데 얘기하고 뭐 이래 찍는 막 이거를 꽃을 막 휘둘러 찍어서 보는 사람은 너무 급하게 돌아가는 걸로 보일 거라. 이게 감상할 생각 여지도 없이 회회 자꾸 카메라를 돌리는 것 같아서. 여기 나비도 팔팔팔팔팔팔 날아요. 아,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녹화를 하고서 이제 스톱을 할까 합니다. 녹화를 여기까지 하고서 그런 다음에 이것을 이제 텍스트로 되는가 안 되는가를 기가에 집어넣어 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는 거야. 여기까지 하고 이제 끝이.